아멘. 지금 마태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장에 주일에 있었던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해서 또 월요일은 성전 정화, 그리고 화요일은 24장에서 26장 중반까지 예수님의 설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다루었던 종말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화요일에 감람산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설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일주일 중에 수요일은 의견이 좀 분분하지만 대부분 기록이 없다라고 보고 있고, 목요일은 우리가 잘 아는 마지막 만찬을 하고 그 후에 겟세마네 기도를 하러 가시는 예수님이 기록되어 있고, 금요일에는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일, 그리고 토요일은 무덤에서 하루를 보내시고 주일에 부활하심으로 이렇게 일주일이 지나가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마지막 일주일이다 그렇게 부르고 있지만 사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도 승천 때까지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예스를 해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화요일로 돌아와서 예수님께서는 소위 감람산 강화를 통해서 종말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그 종말의 때까지, 정확히는 종말의 시간 동안 제자들이 이런 태도와 자세로 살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 요약하면은 24장 36절, 그날과 그때는 모른다. 그러니까 그날과 그때를 알려고 노력하지 말고, 그렇지만 44절에 생각하지 않은, 예상하지 않은 그때가 반드시 오게 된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열처녀 비유는 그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준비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오늘 달란트 비유는 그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태도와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적시를 하고 있는데요. 14절에 보시면 제일 처음에 생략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은 마치 종들에게 소유를 맡기는 것과 같다. 그런데 이 천국을 뭐라고 했습니까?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종들에게 소유를 맡기는 것이다. 이 하나님의 소유 통치는 너무나 정확하고 완벽하기 때문에 15절에 보면 각각의 재능대로 각각의 달란트를 하나님의 통치로 맡겼다. 그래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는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최대의 재능이고 은사이고 역량입니다.
그러니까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까지 남길 수 있는 것이고, 물론 그 사람의 삶의 태도와 자세에 따라서 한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길 수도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이 통치에 따라 맡겨두신 것은 그 사람의 최대 역량이 5달란트고 2달란트고 1달란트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명을 놓고 비교를 하면은 한 달란트가 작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금 한 달란트는 약 30kg라고 보여지는데 요즘 금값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30kg가 되면은 거의 40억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때 금액으로 40억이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정도의 가치가 있었다. 그러니까 40억은 요즘에 거의 중소기업의 연매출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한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진짜 하나만 맡겼다라는 뜻이 아니고 거의 중소기업에 버금가는 굳이 말하면 투자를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래서 엄청난 것을 맡겨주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종은 착하고 충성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남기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말하자면 차로 따지면 최대 출력을 뽑아낸 것입니다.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18절에 보니까 땅을 파고 감추어 두었습니다. 그러면 왜 땅을 파고 감추어 두었을까? 그의 속마음이 주인을 만났을 때 드러나게 되는데요. 24절에 보니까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 이 굳은이라는 단어의 뜻은 박정하고 포악하고 거칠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악하다라는 것이죠. 또 이어서 이 종은 주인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주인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다. 한마디로 게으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볼 때 주인은 어떤 사람이냐? 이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주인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거울 치료를 합니다. 26절에 내가 악하고 게으른 것이 아니라 네가 바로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그리고 30절에 무익한 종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한 달란트를 10달란트 가진 종에게 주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은 바깥 어두운 데로 추방하라고 하십니다.
결론적으로 그때를 준비하는 자세와 태도는 무엇입니까? 착하고 충성되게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착하고 충성되게 산다는 것은 그냥 문자적으로 윤리적으로 착하고 충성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인을 믿고 주인에게 감사하며 주인을 기다리며 주인의 명예를 귀하게 여기며 착하고 충성되게 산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주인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를 살 때 내가 열심히 살겠다, 내가 충성하며 살겠다, 내가 착하게 살겠다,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되 그 주인이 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 주인을 위하여 그 주인의 명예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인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착하고 충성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를 주님을 위해서 착하고 충성되게 살았습니까? 아니면 주님 몰래 악하고 게으르게, 아니면 최악은 나를 위해 착하고 충성되게 살았습니까? 사실 이 비유는 아직도 논란 중에 있습니다. 악하고 게을러도 종인데 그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는단 말인가? 봐라, 제자도 신자도 얼마든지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 주인의 잔치가 아닌 지옥의 형벌에 빠질 수가 있다. 물론 비유를 하나하나 분석해서 대입하면 그런 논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 파라볼레는 사실 잠언입니다. 잠언. 구약에 나오는 잠언이고 우리로 말하면 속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문자적으로 하나하나 다 해석을 하면은 이미 그 파라볼레의 의미를 잃어버립니다. 파라볼레를 읽을 때 거기에서 느껴지는 와닿는 바로 그 교훈을 우리가 받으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속담에 내 코가 석자다라는 것이 있죠. 이것은 사실은 이제 내 코가 석자라는 것은 정말로 코가 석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코가 길어질 만큼 지금 길어졌기 때문에 내가 급하다. 나보다 먼저 급한 일은 없고 다른 일보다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급한 일이 있다라는 것을 말할 때 내 코가 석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내 코가 석자, 한자가 30cm니까 내 코가 90cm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파라볼레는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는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달란트 비유에서도 이 달란트 파라볼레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면 착하고 충성된 주인이 있다는 겁니다. 이 충성되다라는 것은 믿음직하다라는 똑같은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착하고 믿음직한 주인이 있다. 여기에 마음이 가면은 그 사람은 은혜를 받는 것이고, 악하고 게으른 종에게 너무 집착하고 이 사람이 지옥에 간다, 이 사람이 쫓겨난다, 이 사람이 왜 그랬을까, 이 게으른 종에게 너무 집착을 하면은 그것 자체가 저주가 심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달란트 파라볼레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착하고 충성된 주인, 믿음직한 주인, 나를 통치하시는 주인, 감사할 수 있는 주인이 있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안주는 정말 이 주님을 위해 착하고 충성되게 살았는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비유의 주인은 타국으로 떠났지만 우리 예수님도 몸으로는 천국에 계시지만 영으로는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몰래 산다는 것은 사실은 말이 안 됩니다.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착하고 충성되게 사는 위험에 우리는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비유의 악하고 게으른 종도 사실은 자신을 위해서 착하고 충성되게 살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중심이 되면은 주인이 악하고 게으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혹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하나님 지금입니다. 하나님 지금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근데 이 기도가 솔직한 면도 있지만은 우리가 믿음이 더 자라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되면은 이렇게 기도하는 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중심이 되니까 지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사실 하나님의 때는 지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까지도 맡기고 기도의 응답의 타이밍까지도 맡기고 기도의 응답의 방법까지도 다 맡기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지, 우리의 이 기도 응답에 대한 지나친 열심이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을 주인이 아니라 종으로 부리는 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달란트 파라볼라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하루 하나님의 통치에 착하고 충성되게 그리고 주신 달란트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천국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